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부산에서 중증장애인 복지시설, 우리나라에서는 참 유명합니다. 이 천마도의 숲이라고. 여기에서 이제 중증장애인들이 도자기를 빚어요. 아름답게 아주 이쁘고, 여기에 참 좋은 기능성 우엉차를 더해서 기프트 세트가 나왔습니다. 이 기프트 세트에 대한 스토리, 나오게 된 배경, 이런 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는데 부산에서 전화가 왔어요. 부산에는 이제 워낙 시장이 커서 디자인하는 그 회사도 많다고 합니다. 자기 그 복지시설하고의 그런 그 이미지가 막 제가 제작한 거하고 좀 많이 좀 부합되는 것 같아서 저한테 이렇게 연락을 드린다고 하면서 전화가 오셔서 저한테 이제 이렇게 왔어요. 거기 이사장님하고 원장님하고 두 분 여성분이세요. 와서 이제 상담을 해서 저한테 이제 디자인을 의뢰하셨는데, 제가 보니까 좀 장애인들을 시설에서 이렇게 하면서 3대를 이어져 내려오고 있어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할아버지, 아버지, 그 다음에 이사장인 손녀가 되시는 거죠. 손녀 되시는 분이 이제 이사장님인데, 아버지는 선생님, 할아버지는 의사 선생님, 이 사회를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하셨어요. 할아버지, 아버지. 그러면서 이제 그 부산 그 앞바다에서, 해운대 앞바다에서 바다를 향해서 이렇게 딱 건물이 있어요. 제가 가보니까 너무나 자연적인 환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바다를 보고 있는 그런 큰 복지시설에 바다를 향해서 있으면서 애들한테 꿈을 키워주고 희망을 키워주고 꿈을 이루어가는 아주 아름다운 위치에서 이제 복지시설을 경영하시는데, 제가 가서 그 복지시설만의 아주 독특하고 개성 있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찾아내기 위해서 한참을 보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다에서 보면 파도가 있고, 그 다음에 물고기가 있고, 바위가 있고, 동백꽃이 있어요. 그 다음에 등대가 있어요. 중요한 등대. 이 등대를 제가 딱 바라보면서, 이 복지시설의 앞에 저 등대가 보여요. 이 등대는 밤에 배가 방향을 잃지 않고 온전한 길로 가기 위해서 좌표 역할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생각한 게, 할아버지, 아버지 3대를 이으면서 아주 아이들을 위해서 아름다운 향기를 피워내는, 이 복지시설이구나. 너무 아름답구나. 아이들의 희망을 이루어가게 하고요, 건강을 다시 회복시키고요, 꿈을 이루어가게 하는 이 천마도의 숲, 여기에서 새로운 브랜드 네이밍이 무엇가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브랜드를 만드는 그런 모티브를 거기서 이제 제가 개발한 거예요. 파도, 거친 파도도 우리가 헤치면서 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성공으로 가는 길은 험난합니다. 이 험난한 것을 내가 인내하며 열정으로 이겨나갈 때 성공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룰 수가 있는 거지, 성공으로 이룬 사람들 보면 다 그런 고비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고, 그 다음에 거기에 물고기가 있고 파도가 있고, 그죠? 배가 있고 섬이 있어요. 바위가 있고, 오륙도에 거기 앞에 동백꽃이 있고, 그 다음에서 가장 중요한 등대가 지키고 있어요. 이것은 디자인의 모티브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디자인 브랜드로 개발하는 그런 모티브로 삼으면서 네이밍을 어떻게 졌느냐, 꽃피는 등대, 꽃피는 등대라고 제가 네이밍을 쳤습니다. 그것을 제시를 했을 때 당시에 그 이제 천마도예숲 이사장님이 너무 좋다. 그래서 이제 제가 진행을 한 패키지가 이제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천마도예숲이라고 하는 것이 보면은 영어로도 이렇게 갔잖아요. 영어가 이렇게 해 모양으로 바다에서 이렇게 떠오르는 해 모양을 했어요. 꽃피는 등대. 그리고 이것이 관광객들도 와서 사가실 거고 외국 교포들도 사가요. 그래서 영어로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코리아 부산으로 넣었죠. 그죠? 그리고 꽃피는 등대는 우리 한글에 발음 나는 대로 이렇게 썼습니다. 고유한 영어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등대 넣고 배도 넣고 물고기도 넣고 섬도 넣고 파도도 넣고 동백꽃도 넣고, 그죠? 이렇게 해서 이 아름답게 만든 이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박스를 이렇게 파도를 쫙 깔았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그 고급스러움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 하얀 여백에 이렇게 이제 무채색 톤으로 이렇게 제작이 됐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 박스를 하면서 이제 이런 포장지까지 다 진행이 되고 박스 테이프까지 이렇게 제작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우엉차를 담는 이런 그 우엉차, 친환경 우엉차, 기능성으로 참 우리 몸에 좋다는 거, 이걸 담는 박스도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이제 간지까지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파우치도 이렇게 만들어서 만들고, 이런 요소들을 이렇게 이제 봉투에다 이렇게 담아서 쇼핑 봉투까지 이렇게 세트화를 시켰죠. 그래서 이 상품은 지금 인터넷에서 판매도 되고 있고, 이 천마도예숲에서 자랑스럽게 외국인들, 관광객들, 내국인들 우엉차, 이 기능성에 좋은 우엉차를 판매하고 있는데 아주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꽃피는 등대는 또 상표 등록도 됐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천마도예숲에 중증 장애인들이 만드는 빚는 그 도자기 세트, 그 다음에 우엉차, 이걸 해서 세트를 만드는데 브랜드를 만들고 이렇게 아이덴티티를 했어요. 이제 이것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천마도예숲은 제가 나름대로 자문을 해드리고 계속 했는데 다 이렇게 하셨어요. 지금 뭐 이거 말고도 주머니에 담는 그런 세트도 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마도예숲에서 나온 꽃피는 등대는 아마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브랜드라고 이렇게 생각한답니다. 그래서 상표 등록도 됐고, 그러니까 내가 거주하고 있거나 내가 살고 있는 그 지역의 가장 특징이 되는 자연 환경을 담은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파도를 헤치면서 아이들의 넓은 바다를 보면서 이 해가 뜨는 모습을 보면서 꿈을 이루어가는 복지시설의 우엉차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연에서 이제 얻는 그런 그 이미지도 상당히 좋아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아버님이 물려주신 이야기라든지 내가 경험했던 거, 아니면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자연적인 특징, 여기에서 디자인의 모티브를 얻어내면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이 꽃피는 등대의 이런 브랜드를 쭉 아이덴티티가 이렇게 돼서 잘 나온 브랜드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막 이렇게 아이덴티티를 이렇게 쫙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실은 우리 농가에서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강의할 때마다 꼭 이걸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현장에 가보면은 쉽지는 또 않아요. 기존에 또 제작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 제작되어 있는 이런 포장재 같은 것이 아마 다 사용이 되면은 나만의 브랜드로 이렇게 아이덴티티를 하시는 것이 경쟁력도 확보하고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천마도예의 숲에서 나온 우리의 기능성 식품 우엉차와 도자기 세트를 담은 꽃피는 등대 브랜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